버튼을 누르시겠습니까? 당신은 당신이 선택한 분야, 과학, 철학, 비즈니스에서 엄청난 성공을 거둘 것입니다. 당신은 주변 모든 사람들에게 천천히 나를 떠난다고? 당신의 성공은 당신의 뭐를 하게 될 것. 이거 저주 아니야? 그러니까 나는 엄청난 성공을 거뒀는데 결국에는 사람들이 나를 떠나. 배놈들이 나를 떠나? 나 10만 명, 시청자 1만 명 됐는데 배놈들이 다 떠나. <gasps> 여기 있는 배놈들 다 떠나. 진짜 떠나? 여러분 떠날 거예요? 배 1만 명 되면은? 안 돼! 안 떠날 거지? 야, 누가 흠이랬냐? 왜 고민하는데? 그때쯤이면 그 사람들 누구죠? 하겠는데? 어이, 아니 그런 사람들이 있었죠도 아니고 그 사람들 누구죠? 이게 장난 아닙니까? 근데 베이는 고마운 사람들 절대 못 잊어가지고. 그러니까 내가 막 이렇게 방송하는데 갑자기 막 1만 명 되고 이랬는데 여러분이 베이 1만 명이네 이제 나 뭐지? 나만의 하꼬 아니니까 버려야겠다 이러는. <laughs> 근데 나는 주변 사람들이 내가 성공했다고 멀어지면은 그게 무슨 가치, 그건 성공이 아닌 것 같아. 이건 가치가 없는 삶이야. 다들 안 눌렀네요. 봐봐요. 아시게 됐다고? 아니 여러분 10,000명이어도 같이 해준다는 사람이 없어. 이상하네. 내가 아는 척 해줄 수 있잖아, 유명해지면. <laughs> 멀리서 응원할 때 야이씨. 너 나 10,000명 되면 모르는 척 할 거임. 시청만 하지 않는다고? 안 돼! 얘들아, 그때도 채팅 쳐줘. 아니, 그래야지. 아, 나는 초창기, 이적 5일차 때부터 있던 사람들 지금까지 있는 버튜버야. 이러고 싶다고. 우리가 안 보일 거야. 왜 그렇게 생각하는데? 왜 그렇게 생각하는데? 뭐지? 나는 이적 5일차부터 봤는데, 너희들은 늦게 봐놓고, <laughs> 이 채팅창만 더럽힌다 이러면 되잖아. 망면 채팅 못하지 않을까? 아니, 나는, 막 이거 별풍 쏘면서 막, 나는 5일차부터 봤는데, 털에, <laughs> 이 새끼들은, 뭐지, 이제 와서 봐놓고, 채팅창 더럽히고 어쩌고저쩌고 하면은, 난 그걸 위해서 볼 것 같은데? <laughs> 내가 도렛이야? 내가 도렛인가?